반갑습니다. 닥터스테판 47회 항쟁의 역사 2회 6월 항쟁의 승리 12월 대선의 패배입니다. 전회에서 밝혔듯이 북미 대결전의 구조적 분석과 함께 민중항쟁사의 역사적 식견이 충분히 전제돼야 오늘의 복잡한 정세와 쏟아지는 뉴스를 제대로 과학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간 역사적 경험을 이론한 항쟁론이 주로 무장봉기가 불가능할 때 그 대체안으로서 전민항쟁을 제기했는데요. 전민항쟁론의 역사적 뿌리라고 할 수 있는 항일식의 전민항쟁론이 해외에 존재하는 혁명무력의 국내로의 총공격전을 전제로 합니다. 여기에 국내 전 민중의 봉기가 결합되는 것이고요. 심지어 소부대와 민중무장대의 배후연합작전까지 포함합니다. 그러니 전민항쟁엔 무력공격 또는 무장봉기가 전제돼 있다고 봐야 합니다. 물론 전민항쟁을 넓은 의미와 좁은 의미로 구별하고 후자를 무장봉기를 배제한 민중항쟁으로 볼 수도 있는데요. 개념 간의 구별을 위해서 무장투쟁을 포함한 전민항쟁과 무장투쟁을 배제하고 주력군인 근로민중 등이 주도하는 민중항쟁, 그리고 보조 역량인 중간층이 주도하는 대중항쟁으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항쟁의 역사편에서는 이런 개념 규정에 의거해 설명하겠습니다. 닥터스테판 46회 항쟁의 역사 1회를 참고 바랍니다. 이번 회에서는 1987년 6월 항쟁의 성공과 12월 대선의 실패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잘 알다시피 국본, 즉 국민운동본부가 이끈 6월 항쟁은 노태우로 하여금 6.29 선언이란 사실상의 항복선언을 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직선제 개헌을 이뤄냄으로써 군정종식의 기초가 마련된 것이지 모두 완료된 것은 아니죠. 그런 만큼 12월 대선에서 국본으로 뭉친 민주화 세력의 단일 후보가 당선되며 실질적으로 군정을 종식시켜야 했는데 그렇게 안 됐습니다. 구체적으로 김대중과 김영삼이 국본 차원에서 단일 후보가 됐어야 했습니다. 만약 김영삼이 고집을 부려 김대중이 양보하는 한이 있더라도 이 민주화 세력의 후보 단일화만큼은 반드시 이루어졌어야 했습니다. 그랬다면 그해 12월에 군정이 완전히 종식되고 김영삼 정부는 아무리 한계가 있어도 3당 야합을 통해 1992년 이후 집권했을 때보다는 당연히 나았을 겁니다. 그리고 단임제의 조건에서 양보의 미덕을 발휘한 김대중의 그 다음의 대권이 돌아갔을 겁니다. 그렇게 됐다면 역사적 흐름상 1997년 생기게 될 IMF 위기도 비껴가거나 최소화됐을 겁니다. 그게 김대중과 김영삼의 집권자로서의 자질과 능력의 차이죠. 특히 1994년의 남북순회담도 더 일찍 이루어졌을 것이고 1995년도 진정으로 통일 희년답게 보냈을 겁니다. 2000년 6.15 공동선언이 김영삼 시절 곧 1988년에서 1992년 사이에 이루어졌을 수 있고 설사 늦어져도 1993년 이후인 김대중 집권 기간의 초반에 이루어졌을 겁니다.
이것은 분명 이 땅의 민주화 수준을 높이고 낮은 단계 연방제와 연합제의 공통성이라는 남북 간의 화해와 협력의 단계를 앞당기는 길입니다. 이것은 부질없는 역사의 가정이 아니라 뼈아픈 역사의 교훈입니다. 1980년대 남해 사회변혁운동 세력의 주류는 6월 항쟁 승리 직후 대선 후보 전술과 관련해 비판적 지지론을 주장했는데요. 전형적인 기회주의 노선입니다. 물론 그 반대편에 있었던 독자 후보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한 과학적 노선은 앞서 밝힌 후보 단일화론입니다. 앞의 노선이 우편향이라면 뒤의 노선은 좌편향입니다. 정확한 노선, 과학적 노선은 앞서 밝힌 후보 단일화론입니다. 김영삼으로의 후보 단일화론이 아니라 그냥 후보 단일화론입니다. 결과적으로 김대중이 양보해 김영삼으로의 후보 단일화가 되더라도 말입니다. 당시 비판적 지지론이 팽배했던 이유 중 하나는 사회변혁운동 세력이 김대중을 대통령으로 만들며 그 주위에 포진하는 민주연립정권을 꿈꿨기 때문인데요. 이 민주연립정권은 북의 사회주의 정권과 반미국국 전선을 형성해 통일연방정권을 수립할 수 있는 정권입니다. 평소 같으면 안 되는데 반파쇼 민주전선에 의해 군사파쇼 통치를 끝장낸 조건에서는 그 탄력을 받아 이런 노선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기존에 세워뒀던 노선의 관철이냐, 당시 조건에 맞는 방법의 구현이냐입니다. 전자가 비판적 지지론이고 후자가 후보 단일화론입니다. 결국 역사와 실천이 보여주듯이 김대중과 김영삼이 모두 출마해서는 어느 누구도 당선될 수 없으며 어부지리로 노태우가 당선됩니다. 김대중 정권이 민주연립 정권으로 출범하면 물론 가장 좋지만 김대중과 김영삼이 모두 출마하면 둘 중 어느 누구도 당선될 수 없는 조건에서 차선도 감안했어야 했습니다. 즉 당시 사회변혁운동 세력은 어느 한 후보를 지지하기보다 후보 단일화를 일관되게 완강하게 추진했어야 했는데 그렇게 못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역사적인 6월항쟁의 성과가 반토막이 나고 6월항쟁은 12월 대선의 패배로 인해 절반의 승리에 그쳐야 했습니다. 6월항쟁을 미완의 항쟁으로 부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6월 항쟁 이후 12월 대선에서의 뼈아픈 실패의 경험은 이후 선거에서 후보 전술을 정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의 하나가 됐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